안녕하세요. 양평에서 가장 좋은 땅과 예쁜 집을 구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양평 이화부동산입니다. 오늘도 역시 대심리에 있는 강조망이 남향으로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는 아름다운 전원주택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근데 이 영상이 실제 모습에 반도 담을 수 없기 때문에 정말 아쉽다는 말씀드립니다. 눈 아래 펼쳐지는 강과 마을의 모습이 마치 그림책 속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. 이 탁 트인 아름다운 전망이 보시는 것처럼 영구 보존되는 거라 더 메리트 있습니다. 서울에서 사십 분밖에 안 걸리는 대심리에 위치하고 있고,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음, 여러 호재, 내년 연장 개통되는 중부 내륙고속도로로 바로 팔팔로 연결되기도 하고, 또 몇 년 후긴 하지만 잠실까지 이십오 분 걸리게 된다는 송파 양평간 고속도로의 수혜 지역입니다. 양평이 토지가 되게 많아 보이지만 이렇게 전망이 좋고 서울 가까운 토지는 정말 몇 개 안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 토지는 팔백육십 제곱미터 약 이백육십 평으로 보존관리지역이고 수변구역입니다. 수변구역에 제한사항이 있기 때문에 더 자세한 사항이나 궁금한 사항은 저희 이화부동산 공일공 팔삼육육 이사오구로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